아빠 안녕 해줘. 아빠 안녕. 선생님 여기 어디야? 우와, 야구장? 괜찮. 아, 멍멍이 있어. 아, 그거 뭐야, 채연아? 어? 표야. 야구장 표. 어? 이것도 자. 쟤 갖고 잘 들고 있어. 잃어버리면 안 돼. 잘 들고 있을 수 있어? 어? 잘 들고 있어.
모자는 써보고 사고 싶었는데.
채연아, 사람 엄청 많다, 그치? 어. 채연아, 사람이 엄청 많다, 그치? <gasps> 우와, 되게 많네. 채연아, 어떻게 엄마 보이는 것 같은데? 엄마 보여? 엄마 어디 있어? 채연아.
채연아, 여기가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아?
야구장?
야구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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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 벌써?
벌써 힘들어. 졸려, 졸려. 채연아, 졸려?
채연이 졸려.
채연아, 이제 들어갈 거야. <gasps> 여기 맞네, 줄 맞네. 외야 3루. 1루구네, 1루. 1루야, 1루.
여기서 줄 서야 되나 봐.
응. 우와, 사람 엄청 많아. 우와. 따라갈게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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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엄청 많아, 그치? 우와, 사람 엄청 많아. 어, 박수 쳐, 박수. 네, 박수. 그냥 박수. 이제 삼촌들 나올 거야. 삼촌들 나올 거야. 박수.
삼촌들 나오면 박수 쳐주자.
야야야, 두세. 야야야야야야, 두세. 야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.
박수, 우와.
베어스. 두산 베어스. 참 신기해? 쟤 누구야?
채 안녕 해줘, 안녕. 오?
어?
오? 오?
어? 누구지?
오, 누구 있어?
전아, 아빠 이거 들으러 왔어. 좀만 기다려줘. 알았지? 아빠 이거 들으러 왔어. 어. 야, 그죠? 쟤 코 자. 자, 코 자요.
어떻게 먹는 거야? 다 먹은 거 같은데? 오빠 볼 때는? 채 다 먹은 거 아니야, 그거?
채원아, 다 먹었어?
채원아, 그거 없다.
채원아, 이제 집에 가자. 알았지? 다음에 또 오자. 이제 채원이 추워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야. 더 놀고 싶어? 어, 건발 삼촌들 박수 쳐줘. 안녕해, 안녕. 아, 너 딸꾹질도 한다. 가자, 이제. 다음에 또 오자. 안녕.